안녕하세요. 퍼스트 부동산입니다. 오늘은 파격적인 조건의 마이너스 할인가로 분양하는 세종시 오피스텔 매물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매매가 1억 2천만 원대로 최초 분양가보다 훨씬 저렴한 마이너스 할인 분양입니다. 적은 투자 금액으로 안정적인 임대 수익 창출이 가능합니다. 사무실 용도로 강력 추천드리며 1인 또는 신혼부부 실거주로도 안성맞춤인 매물입니다. 사업지 위치는 바로 세종시 6-3 생활권 산울동에 위치한 세종 리첸시아 파밀리에 오피스텔입니다. 산울동에 최초로 공급된 복층형 오피스텔로 희소성도 아주 뛰어납니다. 모든 호실이 복층형으로 구성되어 있고 가장 상층부인 6층엔 테라스 세대 특화 타입이 위치해 있습니다. 복층 구조이다 보니 높은 천정고로 개방감과 쾌적성이 뛰어납니다. 2층에 독립된 침실 공간으로 침실과 공용 공간을 완벽하게 분리했고 수납 공간도 공간 대비 아주 알찹니다. 내부에 제공되는 옵션 품목은 빌트인 냉장고와 세탁기, 전기 쿡탑과 냉난방기가 제공됩니다. 주거 환경으로는 세종시 지하철 역할을 하는 간선급행버스, BRT 정류장이 단지 바로 앞에 위치해 있습니다. 상권의 경우 아직 산울동 아파트 단지 입주가 이제 만 1년이 채 지나지 않았기에 단지 내 상권이 일부 공실이 있지만 현재 프랜차이즈 음식점들과 편의점, 학원과 교습소, 뷰티샵 등 각종 생활 편의시설들이 많이 입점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맞은편 해밀동 항아리 상권, 스카이 허브드림 프라자 상권과 해밀마을 단지 내 상권을 공유할 수 있어 신축이지만 상권 인프라도 뛰어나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현재 근방 오피스텔 시세를 보면 보증금 500만 원에 월 55만 원에서 60만 원 사이입니다. 대출 레버리지를 활용했을 때 6에서 7%대 정도 수익률 실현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요즘 단기 임대, 한 달 살기 플랫폼인 33M2 어플이 인기가 아주 뜨겁죠? 입지 좋은 오피스텔 좋은 가격에 매수한 다음 단기 월세를 주어도 아주 수익률이 뛰어납니다. 리첸시아 오피스텔 일주일 단기 월세 시세가 약 28만 원입니다. 플랫폼 수수료와 청소하는 기간의 공실기간 등 보수적으로 3주치만 계산했을 때 약 70만 원 중반에서 80만 원 가까이 수익을 낼 수 있습니다. 세종 리첸시아 파밀리에 오피스텔은 신규로 공급되는 타 오피스텔의 공급가와 비교했을 때 정말 메리트 있는 할인 분양 가격입니다. 그리고 본 물건은 분양 매물로 중개수수료는 없습니다. 세종 리첸시아 파밀리에 오피스텔 분양 문의나 세대 방문은 위 번호로 연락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세대 내부 영상 상세하게 소개드리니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채널 운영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